어, 오늘 아이들이 어떤 거를 했는지 혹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어, 삼 세 아이들은 바느질 놀이를 했고요.
네.
어, 그 밑에 연령 친구들은 떡을 썰, 썰어보는 경험과 먹어보는 경험, 또 쌀을 빻아보는 경험, 또 그거를 반죽해보는 경험, 이렇게 지금 이렇게 했고요.
음.
영 세 친구들은 귤을 까고 먹어보고, 어, 껍질을 뭐 만져보고 발로도 밟아보고 이렇게 감각놀이를 즐겁게 하고 있었습니다.
네. 송파 꿈꾸는 어린이집에 다니는 친구들은 굳이 돈 내고 뭐 문화센터를 갈 필요가 없네요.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의 배움한스푼은 송파 꿈꾸는 어린이집에 출장 왔습니다. 오자마자 와, 아이들이 너무너무 귀엽고, 그리고 저는 곳곳에 숨겨져 있는 와, 원장님의 그 손솜씨에 반했거든요. 하나부터 열까지 우리 원장님이 손수 만드셨다고 합니다. 송파구에 거주하시는 부모님들이 가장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꿈꾸는 어린이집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송파 꿈꾸는 어린이집의 원장 박유신입니다. 어, 찾아와 주셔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저희 송파 꿈꾸는 어린이집은 몇 세부터 몇 세가 입소가 가능할까요?
어, 영 세부터 오 세 전 연령이 입소가 가능합니다.
음.
지금 그렇게 학급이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일반 부모님들이 생각하기에 이거는 만 영 세부터 오 세이기 때문에 한국 나이 기준으로 플러스 이를 하면 되죠.
음. 네. 네, 맞아요.
음.
어, 일곱 살 친구까지 네, 활-, 여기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음.
입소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꿈꾸는 어린이집은 제가 알기로 국공립 어린이집이기 때문에 입소를 원하시면은 부모님들이 어떻게 신청하시면 되나요?
네. 음. 아이사랑 포털에, 어, 입소 대기 신청을 하시고요. 어, 저희가 순서가 되면, 음, 연락을 드려서 입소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저희 꿈꾸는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발도르프 어린이집이기 때문에 입소 신청 전에 원장님이랑 상담 나눠볼 수도 있나요?
네. 어, 부모님들이 원하실 때는 언제든지 개방해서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요.
음. 네.
어, 발도르프를 모르시는 부모님들도, 어, 또 알고 계시는 부모님들도, 어, 언제나 오셔서, 어, 상담하시면 됩니다.
음.
네.
네. 엄마 아빠 입장에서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송파 꿈꾸는 어린이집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보육의 기준이 무엇일까요?
그 아이들이 모두 개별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개별성들이 잘 존중되고 있는지, 어, 교육 전반에 다 녹여서 활동하고 있고요.
네. 음.
어, 그런 것을 중요하게 다 여기고 있습니다.
음.
네.
아까 전에 제가 아이들을 노는 거를 봤는데 단순하지만 감각적으로 이렇게 일깨우는 놀이가 되게 많더라고요. 원장님이 생각하시, 생각하시기에 어, 영세 아이들에게 왜 이렇게 단순한 감각놀이가 필요하나요?
음. 영세 아이들은 어떤 개념을 학습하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후각이라든가 촉각이라든가 어, 시각이라든가 이런 감각들을 어, 일깨워야 되는 시기이고요. 그런 감각들을 일깨우는 어, 통합적인 교육 방법이 어, 아이들이 이렇게 촉각을 느낀 거나 귤 껍질을 깐다거나 그거를 먹어보는 경험을 한다던가 색깔을 음, 관찰한다던가 모든 것들이 하나의 텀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어, 그것은 신체적인 뭐 즐거움도 있을 것이고요.
음.
감각들을 다 일깨우는 개념들도 있을 거고요. 어, 그 안에는 어, 정서적인 또 안정감 이런 것들이 이제 구성이 되겠죠. 어, 그 후에는 뭐 이제 세상에 대한 신뢰로움을 형성해가는 그런 총체적인 어, 활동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 시기에 가장 잘 자라고 있는 능력이 뭐라고 생각하실까요?
음. 첫 번째로는 이제 신체 발달이 이제 아주 왕성하기도 하고 그게 잘 보호되어야 되는 것도 있고요. 그 능력이 이제 가장 많이 요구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신뢰.
음.
어, 세, 이제 세상에 대한 신뢰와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 그다음에 자기 조절 능력들이 이제 생겨나게 됩니다. 예.
음, 그러면 원장님께서 세 가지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거를 잘 키우기 위해서 우리 송파 꿈꾸는 어린이집에서는 어떻게 해주고 있을까요?
네, 네. 음, 어, 아이들한테 뭐 자연물 활동도 많이 하고요.
음.
바깥에, 바깥 놀이를 나가서 이제 신체적인 활동도 많이 하고요. 어, 슈필라움을 구성해서 아이들의 움직임을 권장하는 어, 활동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절기라든가 이런 활동들을 잘 구성해서 아이들이 계절도 잘 느끼고 우리나라의 절기라든가 특성들을 잘 어, 받아들이고 이해해서 그것들을 이제 몸에 체득하는 과정들을 어, 구성하고 있습니다.
음, 바깥에 보니까 슈필라움이 이렇게 멋지게 있던데 어, 일반 엄마 아빠들은 슈필라움?
음.
그게 뭐지?
음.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네.
슈필라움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 슈필람은 영에서 이 세 아이들이 어, 가장 많이 몸을 움직여야 되고 신체 능력을 가장 많이 가져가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이들의 움직임을 권장을 하기 위해서 구성해 놓은 이제 놀이 이 공간이죠.
음.
아주 어린 아이들부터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면 뭐 사, 음, 피라미드도 있고 터널처럼 되어 있는 데도 있고 그거를 오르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밑으로 들어가거나 위로 나오거나 이렇게 해서 아이들의 모든 감각을 좀 깨우고 신체 발달을 적극적으로 돕는 어, 활동입니다.
음. 음.
영 세부터 이 세 아이들이 주로 대상이긴 하지만 우리 아이들은 어, 삼 세 친구들도 너무 잘 <laughs> 놀이하고 사 세 친구들도 잘 놀이합니다.
네.
그리고 동생들한테 확장된 놀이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어, 더 즐겁게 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흠.
네, 되게 어린 아이들이 많잖아요.
네.
여기 꿈꾸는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도구를 사용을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아직 어린 아이에게 도구를 직접 사용하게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칼이라든가 바늘이라든가 이런 거를 아이들이 수공 작업을 하고 음식 만들기에 이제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거는 이제 위험, 위험을 좀 부담해라 이런 차원이 아니고요.
음.
이런 활동을 통해서 어, 자기 스스로 조절 능력을 키운다거나 또 그런 감각을 어, 일깨우거나 집중력을 갖게 하기 위한 어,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아이들은 그 활동을 경험하고 도구를 사용하고 하면서 오히려 집중력이 더 향상이 되고 스스로에게 몰입하고 활동에 대한 자신감을 갖게 되죠.
음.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어, 위험하다고 보이지만 실은 아이들한테 많은 어, 생활적인 교육 측면 또 이런 교육적인 효과가 굉장히 큰 어, 활동입니다.
아이들이 바느질을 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네네.
바느질은 그러면 몇 세부터 사용이 가능할까요?
음. 보통 사 세, 오 세, 우리나라 나이로는 여섯 살, 일곱 살 친구들이 많이 하고요.
음. 네.
이번에 오늘 보신 어, 친구들은 삼 세 아이거든요.
음.
이제 사 세로 올라갈 친구들이다 보니까 그동안 또 수공예도 많이 해왔던 아이들이라서 아주 자연스럽게 지금 경험하고 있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어, 오늘 아이들이 어떤 거를 했는지 혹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큰 아이들은요, 직조 활동을 했어요.
음.
그래서 어, 삼 세 아이들은 바느질 놀이를 했고요.
네.
어, 그 밑에 연령 친구들은 떡을 썰, 썰어보는 경험과 먹어보는 경험, 또 쌀을 빻아보는 경험, 또 그거를 반죽해보는 경험, 이렇게 지금 이렇게 했고요.
음.
영세 친구들은 귤을 까고 먹어보고, 어, 껍질을 뭐 만져보고 발로도 밟아보고 이렇게 감각놀이를 즐겁게 하고 있었습니다.
네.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생각을 해보면은 오감 놀이가 좋다고 해서 막 문화센터도 알아보고 이랬는데 송파 꿈꾸는 어린이집에 다니는 친구들은 굳이 돈 내고 뭐 문화센터를 갈 필요가 없네요.
음, 네네. 그렇죠. 네. <laughs> 어, 선생님들이 어, 일 년 전체를 계획하셔서 어, 감각을 키울 수 있는 것들을 구성을 하시는데요.
<laughs> 음. 음.
어, 뭐 계절에 따라서 좀 다 다르긴 한데 두부로 으깨보기, 뭐 미역으로 불리는 거를 같이 해서 미역을 만져보기, 어떨 때는 오이를 잘라서 먹어보기도 하고, 어, 얼굴에 오이 팩을 하기도 하고, 그 장면이 너무 재미있었는데요.
와. 와. 네.
쭉 누워서 오이 마사지를 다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활동도 같이 하고, 최근에는 감을 가지고 껍질도 까보고 까기 어려우니까 손으로 뭉개도 보고 먹어야 될 거지만 발로도 <laughs> 밟아보기도 하고, 그래서 아이들의 감각을 영세 친구들이 어, 활발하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머님, 아버님, 그 집에서 하시면 그거 치우기 너무 힘들거든요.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을 건데 어, 여기에 동의를 하신다면 송파 꿈꾸는 어린이집 한번 알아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어, 저도 해봤는데 그게 할 때는 너무 애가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또 귀엽기도 하고 좋던데 아, 치우는 게 너무 쉽지가 않더라고요, 원장님.
네. 네, 네.
대단하십니다.
<laughs> 어, 선생님들이 아마도 그 아이들의 그 발달 단계들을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 활동이 아이들한테 유익하고 좋구나라고 판단을 하셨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뒷 작업하는 것, 치우는 것, 아이들 씻기는 것을 제가 보기에는 어렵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선생님들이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기꺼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거 너무 힘들겠어요 라고 말씀을 드려도 원장님 이거 괜찮아요.
음.
아이들과 충분히 잘 할 수 있어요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어, 제가 뒤에서 너무 감동하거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와. 네.
네.
아, 원장님이 따뜻하신 분이니까 선생님들도 다 따뜻하신 분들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원장님, 다른 어린이집과 비교했을 때 송파 꿈꾸는 어린이집만의 특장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어, 송파 꿈꾸는 어린이집은 아이들이 오래 머무르게 되는 공간이어서 어, 공간에 대한 고민을 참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인지, 어, 인원이 너무 많지는 않은지, 또 불, 어, 좁은 공간이어서 불편함을 겪지 않는지 이런 고민들을 좀 많이 해서 어, 공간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이 저희 이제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공간이 좀 충분해야 아이들이 놀이도 어, 여유 있게 진행이 되고 또 활동도 더 집중력 있게 할 수 있어서 공간을 많이 고민합니다. 실은 저희 어린이집보다 더 큰 곳도 많고요. 저희 어린이집보다 시설이 훨씬 좋고 더 많은 배려가 있는 곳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곳곳을 고민하면서 이런 공간에 대한 고, 고민을 많이 하고 그게 교육적으로 아이들한테 어떻게 접근이 될지 어, 한 번 더 고민하는 것, 어, 이 부분이 있고요. 또 하루에 아이들이 생활하는 이 하루의 리듬이 얼마나 질적으로 잘 보장되어 있나 이런 걸 많이 고민하는데요. 그래서 아이가 편안하고 안정감 있고 그 안에서 자신 자신을 발견할 수 있도록 교육 전반에 녹이고 있는 것이 저희 어린이집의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도 우리 피디님도 여러 군데를 가봤지만 원장님 여기 이번 연도에 <laughs> 오픈했나요?
네.
이렇게 물을 정도로 너무 깨끗하고 공간이 잘 되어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꼭 오셔서 보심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우리 송파 꿈꾸는 어린이집에 다니는 우리 아이들이 이것만은 꼭 가지고 갔으면 한다는 힘이 있을까요?
발도르프 교육기관이 추구하는 것들 중에 하나일 텐데요. 음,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 신뢰. 야, 이거는 참 중요하잖아요. 네, 꺾이지 않는 힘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음, 네.
어떤 환경에서도 어, 도전해보고 어, 새로운 힘으로 어, 다시 일어나 보려는 의지, 계속 시도해보는 용기.
음.
예, 이 세 가지면 어, 좋지 않을까요?
너무 좋네요.
네, 네.
원장님, 내가 송파구에 살면은 당연히 송파 꿈꾸는 어린이집 보내지. 근데 내가 대전, 대구, 부산, 뭐 제주도 사는 분들이 지금 영상을 보실 수도 있잖아요.
네. 음, 그렇죠. 네.
어, 어린이집을 생각할 때 어떤 거는 좀 확인해 보시라 이런 좋은 팁이 있을까요?
음. 요새는 어머님들이 기관을 선택할 때 굉장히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서 미리 사전에 다 방문을 하시고, 어, 상담을 다 진행을 하십니다. 그래서, 어, 어린이집의 기본적인 방향이라든가 이걸 다 문의하고 계셔서 요새는 현명한 부모님들이셔서, <laughs> 어, 다양하게 아시겠지만 가장 좋은 것은요, 아이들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인지를 먼저, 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부모님들이 이동하기 너무 어렵지 않은, 어, 곳으로, 어, 선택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 어린이집처럼 발도르프 유아교육을 하는 기관을 찾으신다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지금 발도르프 국제연대가 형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발도르프 교육기관들을 같이 연대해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문의하시면 지방에 계신 분들도 발도르프 교육기관을 찾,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원장님께서 생각하는 발도르프는 무엇인가요?
발도르프는, 어, 의지를 키우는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어, 의지가 있으면, 어, 성장 후에 성인이 되었을 때도, 어, 세상을, 어, 아주 편안하게 바라보고, 어, 세상 속에 나도 잘 지켜보고 그 관계성을 잘 유지하면서, 어, 세상에 도움이 되는 성인으로 또한, 어, 세상을 잘 이끌어갈 성인으로 잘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이끌어주고 밀어주고 당겨주고 이렇게 아이들끼리, 어, 잘 놀이할 수 있는 공간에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신다면 발도르프 교육기관 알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원장님, 소감이 궁금합니다.
배움 한 스푼에서 찾아온다고 하셔가지고, 어, 반갑기도 했지만 선생님들도 조금 긴장하는 것 같았고요.
음,
어, 아이들은 근데 너무 뭐 상관없이 관계없이 즐겁게 오늘을 잘 지내줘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어, 이렇게 발도르프 교육이나 배움 한 스푼에서 하고 있는 이런 일들이, 어, 부모님들 마음에 잘 닿아서 우리 아이들 키우는데, 어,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네.
어, 우리 아이 키우는데 너무 힘듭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큰 조력자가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저도 키워봐서 알거든요. 발도르프 교육기관의 원장님들은 정말 천사이자 <laughs> 찐, 어, 친어머니 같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고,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울림이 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
배움 한 스푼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